여러분은 대청호 여행 가본 적 있으세요? 제가 최근에 가을하늘이 높던 날 가족과 함께 대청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대청호 여행을 가는 길은 어, 길도 좋고 차도 많이 없고, 중요한 것은 대청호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그쪽 도로를 다닐 때 차도 많이 없고 양쪽으로 대청호가 갈라져서 보기가 상당히 좋았어요.
어, 기암괴석이 딴 데 갈 필요가 없다.
공주야, 어때? 대청호?
아이에게도 대청호를 보여주면서 정말 어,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.
진짜 무슨 외국
우와, 수목원 온 것 같아.
그리고 도착한 곳은 수목원 같은 어, 플로라 수목원이 있는 곳이죠. 한 식당이었어요. 식당, 카페, 수목원까지 같이 하는 곳이었는데 요렇게 멋진 풍경도 볼 수 있고 대청호 주변에 있어서 어, 같이 드라이브하면서 밥 먹으러 오기 좋습니다.
내 먹지?
저희가 시킨 토마토, 파스타랑 스테이크, 리조또, 그리고 좋았던 것은 아기 식기가 주어진다는 점이에요.
여기를 보고
인테리어도 상당히 예뻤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먹고 나서는 수목원에 커피를 주는데요.
커피 마시러 온 거네 우리?
커피가 상당히 맛있습니다.
진짜 할만, 진짜 할만하다.
여기서는 결혼식도 하고, 그리고 리뷰가 삼천 개여서 깜짝 놀랐는데 제가 내돈내산이었어도 리뷰할 것 같아요. 지금도 리뷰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어디선가 자고 또 다음 날이었습니다. 다음 날 이제 대청호 드라이브를 또 하고 대청호에서 뭘 먹을까 고민하던 찰나에 송어가 유명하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송어가 유명하다는 동네에 가서 송어를 시켰는데 웬걸? 어, 너무 맛있었습니다.
네.
진짜. 너무 맛있게 먹고 어디를 또 가야 될까 하던 순간에 천상의 정원이라는 곳이 있는 거예요. 저는 뭐 대청호 여행 알아볼 때 한 번도 못 들어봤던 곳이라서 갈까 말까 상당히 고민을 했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진짜 대만족.
맨날 아빠 안아주면 더 약해져.
아, 나 국내에서 이렇게 좋은 여행지는 본 적이 없었습니다. 근데 그 좋았다라는 게 지금 보시는 카페 더 레이크 덕분인데요.
아빠 뛰어, 아빠 뛰면 안 돼, 위험해. 어디 먼저 가.
요 안에 있는 카페만 보고 가도 요 여행은 성공입니다.
미쳤다.
성공. 대청호 여행에 간다고 하면 무조건 천상의 정원 보세요.
카페 더 레이크.
한 번, 아니 두 번 꼭 가세요. 근데 여기는 천상의 정원의 입장료를 내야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, 비용이 두 배로 들 수 있다는 게 단점이죠. 요 안에 음식이나 디저트들도 상당히 많았고 어, 가격이 꽤 비싸지 않았어요. 그리고 천상의 정원 자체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라고 느껴졌어요. 그 안에 있는 시설들에 비해서. 그리고 이 view를 봤습니다. 이 view를. 우리 혼자서 야외에서 커피를 우리 가족끼리만 마셨어요.
오늘은 제가 가족들과 대청호 여행을 갔던 거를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려 봤는데요. 꼭 가보셔야 되는 거는 무조건 천상의 정원의 카페 더 레이크다. 천상의 정원에 갔는데 카페 더 레이크를 안 간다? 그러면 좀 잘못 가신 겁니다. 제 생각에. 카페 더 레이크를 가기 위해서라도 천상의 정원을 갈 필요가 있다.
커피 마시러 온 거네, 우리?
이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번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.
미쳤다.
감사합니다. 부부리뷰였습니다.